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이 분석보다는 어, 더 중요한 이제 실시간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추세선의 역할과 이 변곡되는 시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단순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물론 아시는 분들 더 많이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 볼게요. 단순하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자, 우리가 제가 이 부분을 왜 자꾸 좀 강조드리냐면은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만약에 영상을 남겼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갑자기 나오는 변수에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추세라고 하면 있으면은 장기 추세가 있을 것이고 단기 추세가 있잖아요. 단기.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는 네 시간 봉과 일봉을 위주로 보셔야 되고요. 단기 추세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과 삼십 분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추세선에 대한 이 변곡되는, 중요한 게 변곡입니다. 변곡. 변곡 시점으로 우리가 장기를 가져갈 거냐 아니면 단기로 가져갈 거냐, 아, 이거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요. 자, 제가 한번 좀 대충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이제 이 장기적인 하락이 이어졌다. 만약에 조정이 있었단 말이죠. 이런 장기적인 조정이 있는데 어느 시점이 변곡이 될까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변곡되는 시점을 찾아야 되는데 추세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네 시간 봉에서 이 장기적인 이 하락 추세, 자, 이렇게 그려보게 될 경우에는, 자, 어떤가요? 자, 이 고점과 이 고점 부분을 연결해서 저항되는 라인을 체크해 봤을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될 시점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가 맞겠죠. 여기 여기가 들어가야 될 시점이 되는 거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 여기서 잡느냐 아니면 이 전보다 좀 더 초단기적인 여기 이 하락 추세인 시작점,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가 변곡이 되는 요 시점이죠. 요 시점을 우리는 수시로 봐야 된다. 이 저항을 뚫지를 못하는 이 저항을 뚫는 양봉이 나올 때, 이때 마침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 보시게 되면, 자, 어떤가요? 이 상승의 시작점이 나왔죠. 우리가, 우리는 요런 부분을 찾아야 된다.
자, 네 시간 봉에서 찾았다면은 여기서부터 상승폭이 어디까지 갈지는 자세히 이제 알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홀딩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그리고 또 하나, 항상 여러분들도 많이 그리시겠지만 뭐 이게 그때그때 추세선은 달라지지 않나요? 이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때그때 저항이 다시 생기고 지지가 다시 생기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보셔야 돼요. 우리가 네 시간 봉에 아까 전에 제가 요렇게 단기적인 하락 조정이 시간이 꽤 걸립니다. 이게 네 시간 봉이기 때문에 대략 이 정도만 기간을 봐도요, 대략 한, 한 삼, 사 일 정도 걸렸겠죠. 근데 이거를 뚫고 올라오는, 이 저항을 뚫고 올라오는 양봉의 마감, 그죠? 네 시간 봉의 엠에이씨디의 시작점, 요런 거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은 이 시점부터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 물론 중간에 조정이 나와서 다시 꺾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을 볼 때는 요런 시점을 노리셔야 돼요. 크게 먹으려면 이제 요런 시점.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냐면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항상 체크하셔야 돼요. 자, 이전 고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전 고점 여기가 되겠죠. 이전 고점, 그죠? 이전 고점 부분을 체크해 보시고요. 만약에 여기서 상승 이탈하는 양봉의 모습이 나온다면은 어, 이거는 추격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가 맞아요. 요 자리는 추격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왜냐면 이 강력한 이, 이 조정 기간을 뚫어주는 양봉이기 때문에 무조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이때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시점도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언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항상. 그리고 이전 고점, 여기도 중요합니다. 이걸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은 이전 고점인 여기, 자, 이 시간을 따져보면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이게 한 봉에 네 시간이기 때문에 사, 삼십이, 사, 삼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 삼십이. 대략 요 기간이 서른여섯 시간이 걸렸는데요. 서른여섯 시간 동안에 뚫느냐 마느냐 요런 시점에 뚫는 양봉이라면 이때 빠르게 롱으로 진입하는 게 맞다. 롱 진입. 내가 이 시점에 못 들어갔다면은 빠르게 분할로 막 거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어, 우리는 그렇게 대응을 해서 빠르게, 어, 수익을 봐야 되겠죠. 반대로 이때 이때가 중요한데요. 이때 물론 저항이, 이 강력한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요 라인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봉으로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시간 봉 마감이 확실하게 양봉으로 굳혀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돼요. 요렇게. 자, 이렇게 이때도 늦은 게 아니죠. 이때 양봉 마감이 됐다면 이 밑으로 다시 매수를 해서 롱으로 홀딩해 볼 필요가 있다. 왜냐면 강력한 저항을 뚫는 양봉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한번씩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상승은 어디까지 나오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저는 어, 공매도가 맞다고 보-, 봤고 분명히 하락 조정이 쭉 나올 걸 예상을 했는데 아, 생각보다 강력하게 지지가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이렇게 보게 되면요, 다시 저항이 생겼죠. 자, 이렇게 저항이 네 시간 봉상 저항이 이렇게 길게는 요렇게 될 것이고, 요걸 보셔야 되는 게, 자, 길게 보는 이제 저항은 여기, 이게 맞겠죠. 그리고 짧게 보는 저항은 다시 그려보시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 짧게 저항을 만났을 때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이 저항을 뚫는 상승 이탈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요 상단을, 상단의 저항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추세선은 바뀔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봉이 움직이면서 또 다른 이 저항을, 저항 추세선에 이어지다가 어느 시점에 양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 그럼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이 기간 동안에 기간 조정을 받았잖아요. 기간 조정 후에 나오는 양봉이라면 상승을 기대해서 롱으로 진입하는 게 맞다. 이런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판단. 이 판단력이 굉장히 빨라야 돼요. 자, 이건 그렇고, 이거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이 되겠죠. 장기. 자, 그래서 지금은 방향이 마찬가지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시간 봉에서는 대충 이렇게 보게 되면은 수렴을 하고 있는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다시 하락 이탈이 될지 상승 이탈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 시점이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관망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관망을. 그래서 여기서 이 저항을 뚫는 라인에 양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 수렴한 부분에 하락으로 빠진다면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고, 빠지더라도요, 이걸 보셔야 되는 게 네 시간 봉에서 이전 저점, 자, 고점을 찍고 이 고점을 찍고 나온 저점 여기, 자, 여기가 이제 저점이 되겠죠. 근데 요거를 제가 직선을 보라는 이유는, 자, 여기서 만약에 이 하락을 이탈하는 음봉이 발생한다. 어느 시점에 음봉이 발생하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이렇게 종가 마감이 돼야 되는 전제하에, 자, 종가가요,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이, 이전 저점을 깨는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그러면 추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판단. 왜냐면 이전 이 시간 동안에 조정 기간에 어, 더 올라갈 수도 있었지만 깨는 봉이면은 실망 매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실망 매물. 이게 실망 매물이라는 게 쏟아지게 되면은 투매에 투매, 그 다음에 역지에 역지가 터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급락을 부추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갑자기 좀 렉이 좀 생겼는데, 자, 이렇게, 자, 대충 이해하셨죠? 그리고 제가 분봉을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자, 십오 분봉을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가 단기적인 추세를 빠르게 판단할 때 십오 분봉을 보게 되는데, 자, 이 시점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고점을 찍고 이제 추세선을 다시 그려볼 건데요. 자, 이 장기적인 이 추세를 요렇게, 자, 볼 때 아침에 제가 아침에는 요렇게 어떻게 들어갔냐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대략 여덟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덟 시간. 우리가 이 캔들을 대충 세봐도요, 대략 한 삼십, 삼십 봉 정도 되나요? 삼십 봉 정도 될 거예요. 이십오에서 삼십오 봉 정도. 그리고 요 공백 이 시간이, 어, 물로, 무려 여덟 시간이 걸렸다. 자, 그래서 이 설명드릴 게 뭐냐면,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이 강력한 저항이었던 이 십오 분봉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 때 강력한 이제 상승의 매수세가 들어오게 돼 있는데요. 요 시점이 되겠죠. 저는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들어갔다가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이 저항은 어떻게 찾았냐면, 자, 십오 분봉에서 볼린저 밴드도 이렇게 체크해 봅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체크해서, 자, 여기가 이제 강력한 저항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 그리고 제가 분봉을 또 하나 중요시 생각하는 이유는 또 이걸, 이거가 있어요. 자, 이 저항을 만났잖아요. 다시 한번. 자, 이 저항을 만, 이 저항을 돌파하는 변곡이 생겼다. 바로 여기. 여기가 변곡이죠. 엠에이씨디도 같이 올라가 줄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이 변곡된 시점에 들어갔다. 여기가 진입을 못했다. 만약에 진입이 안 됐다고 하면은 여기서 오 분봉을 보시면 돼요. 바로 오 분봉을 보시고, 자, 오 분봉에 나오는 칠 일선. 자, 칠 일선의 지지를 보면 됩니다. 지지. 자, 첫 번째 지지 타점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 여기가 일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일 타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순서가 그거예요. 일 번은 변곡, 변곡 지점을 찾아라. 여기서 진입이 됐다면 제일 좋은 타점이 된 거고, 여기서 진입을 못했다면 두 번째로 오 분봉에서 나오는 칠 일선을 보셔야 돼요. 칠 일선의 진입 타점을 잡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디냐면 바로 십오 분봉이 되겠죠. 자, 이렇게 십오 분봉에 어, 자꾸 렉이 좀 있는데, 자, 십오 분봉의 진입 타점을 다시 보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첫 번째로 진입을 못했다면 오 분봉에서 진입 자리를 찾고, 두 번째로는 십오 분봉에서 진입 자리 칠 일선을 기준으로 찾으면은 분명히 재차 상승이 한 번 더 나오게 돼 있어요. 이 하락 추세에 있어서 어, 양봉이 나오는 변곡이 시작되면은 당분간은 상승 추세로 시간이 오래 좀 걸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이 볼린저 밴드 저항을 만나서 다시 꺾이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이거는 이제, 이제 단기적인 단타, 단타를 사용할 때, 단타를 사용할 때 십오 분봉을 좀 활용해서 이렇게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요 시점에 어, 상승 이탈을 하면서 변곡되는 요 시점에 시간봉 종가도 보셔야 돼요. 네 시간 종가에 때마침 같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요 타이밍이라면 어, 분명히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을 좀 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처음에는 여기가 맞겠죠. 자, 처음에는 요렇게 봤을 겁니다. 요렇게 추세선을 요렇게 그려봤을 거예요. 그죠? 처음에는 여기, 여기서부터 하락이 나오는 시점을 봤을 거라 봅니다, 저는. 근데 이 시점에 어, 자, 이렇게 그려보면은, 자, 이거를 돌파하는 여기, 여기 지지 라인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추세선을 그리고 나면요, 어, 이렇게 하락을 빠지더라도 어느 시점에 뚫게 되잖아요. 뚫고 나서 여기 지지, 여기가 저점이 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저점이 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뚫지 못하는 모습에서 올랐다가 내려오는 여기 이 지점이 저점이 될 확률이 크다. 자, 요런 것도 좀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전, 이전에는 여기였는데 이 다음에는 고점이 또 올라왔죠. 이전 고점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체크해 봤더니 아까 나오는 요 시점이 나온 거죠. 강력하게 돌파할 수 있는 변곡되는 라인. 그래서 요럴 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지금 여기가 일 번이었다면은, 일 번적으로 봤다면은 다시, 다시 저항이 생겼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 장기적으로 연결되는 이 저항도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볼린저 밴드는 어, 잠깐 지워볼게요. 자, 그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점이 여기가 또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자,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자, 첫 번째로 이제 저항, 이, 어, 저항 추세선을 뚫는 양봉 이후에, 이후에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저항을, 새로운 저항을 만들었다. 그래서 추세선을 다시 그려보는데요. 자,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잖아요. 이 다음에 나오는 이 저항을 뚫, 뚫는 양봉이라면 어떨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여기를 일 타점을 잡고요. 내려올 때 여기에 이 타점을 잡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찍고 다시 올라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다시 롱으로 진입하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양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 근데 이게 이런 모양이 아니라 다시 또 횡보를 하다가 저항 맞고 빠지는 모습이라면 우리가 다시 요 시점에 매수를 걸어볼 만 하겠지만 요거를 줄여봤을 때 이전, 자, 이전 저점을 깨는 봉 자리가 된다. 이렇게 보게 되면, 그죠? 요거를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 자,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전 저점을 깨는 라인이라면 진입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요, 음, 이 추세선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대응을 해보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먼저 일 순위로 한번 봐보고, 그 다음에 이 순위로는 칠 일선, 그 다음에 변곡되는 시점을 꼭 찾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변곡이 됐다고 하면은 일 번에서 우리가 추세선에 변곡이 됐다고 하면은 칠 일선을 위주로 거래를 하시면 돼요. 체결. 미체결 지정가는 칠 일선을 따라다니면 된다. 이게 하락으로 가든 상승으로 이어나가든 칠 일선이 기준으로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 진입 타점을 못 잡았다면 칠 일선에서 일단 타점을 잡아서 어, 그렇게 상승이든 하락을 이어나가는 그 패턴을 어, 이렇게 습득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음, 자, 결론적으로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단기적인 추세를 볼 때는 십오 분 봉을 좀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대응을 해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전 저점을 혹시 깨는 라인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강력한 지지 라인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여기가 깨는 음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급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반대로 이 하락 추세선을 뚫는 양봉이 나오게 될 경우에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 여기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다시 십오 분 봉을 봐서요. 자, 십오 분 봉에서 나올 수 있는, 그죠? 이, 이 저항되는 부분을 자, 뚫는지가 중요하겠죠. 여기서부터 또 새롭게 다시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여기. 자, 요런 식으로 추세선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요런 거를 좀 보셨다가요, 단타로 대응할 수 있다면은 단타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양봉이라면 여기까지 한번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이 하락에서 지탱되는 요, 그죠? 이 하단에 지지되는 요 추세선, 요 추세선도 그려보고요. 이렇게 보면은 수렴하는 게 나오죠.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요. 방향이 어디로 튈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거에 따른 대응을 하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기 강력한 이, 이 지지 라인을 깬다고 하면 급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반대로 여기 상승 이 탄에서 혹시라도 네 시간 종가와 같이 맞물리는 양봉의 모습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어, 뭐 추세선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도 다 그릴 수가 있고 각자 생각하는 게 다 달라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 물론 더 전문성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의 생각은 그렇고, 어, 저의 생각이 어, 저는 맞다고 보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다르게 생각한다면 다르게 이 패턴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제가 이전에 뭐 추세 방향이나 이런, 어, 뭐 패턴을 흐름을 읽는 이제 이런 지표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습득하고 알고 있어야 될 이제 볼린저와 이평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설명드렸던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되, 어, 변곡이 되는 시작점을 찾기에는 추세선을 꼭 보셔라, 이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추세선을 그려보고 이게 장기적인 추세선의 돌파인지 아니면 단기적인 추세선의 돌파라면, 단기, 단기적으로 이런 추세선의 돌파라면은 여러분들도 그냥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단기적이었지만 이게 장기적으로까지 갈 수 있는 추세선의 돌파라면은 조금 더 장기로 홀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렉이 좀 있어서 그런지 글이 잘 안 써지네요. 자, 일단은 오늘은 좀 학습적인 내용이었는데요. 이게, 어, 여러분들한테 단 일 퍼센트라도 좀 도움이 돼서 좀 생각이, 어, 생각을 좀 바꾸면서, 어, 좀 안전하게 좀 거래를 좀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 남겼고요. 자, 일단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